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 하박국 3장을 묵상합니다. 우리의 희망은 인간의 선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있지요. 선지자는 패역한 나라가 하나님의 진노를 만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3장 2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그는 진노 중에라도 궁극적으로 그분으로부터 이르러 올 회복과 구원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저들이 선하거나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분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믿기 때문이었죠. 복음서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표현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입니다. 이 표현이 복음서에서만 25회 정도 나오지요. 구원의 출발은 그분의 자비, 곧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입니다. 대하소설 토지를 지은 소설가 박경리 씨는 사랑을 연민으로 보았습니다. 그것도 가장 밀도 짙은 연민이라고 보았지요. 그의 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가장 순수하고 밀도 짙은 연민이에요. 그래요, 연민. 불쌍한 것에 대한 연민, 허덕이고 못 먹는 것에 대한 설명 없는 아픔. 그것에 대하여 아파하는 마음이 가장 숭고한 사랑입니다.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면 길러주는 사랑을 하세요. 예수님은 바로 가장 순수하고 밀도 짙은 그 사랑의 연민, 긍휼을 가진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20장 34절에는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져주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마가복음 1장 41절에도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누가복음 7장 13절에도 예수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그분이 불쌍히 여기시면 그 다음에는 구원과 회복이 뒤따랐습니다. 선지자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알았습니다. 그 사랑을 알았기에 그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하박국 3장 10절부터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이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도 선지자는 그분의 긍휼하심을 믿었기에 주저함 없이 고백합니다. 비록 궁핍과 고난 중에서라도 상황과 형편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환경을 초월하는 믿음과 기쁨을 그는 노래할 수 있었지요. 그래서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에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 산이 무너져 바다 가운데 빠지고 물들이 흉흉하게 뛰놀지라도 주는 자비하시고 긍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어 하나님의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시며 주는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오니 우리의 형편, 우리의 처지가 궁핍할지라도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하박국의 믿음 있게 하옵소서. 진노 가운데서라도 희망을 노래하는 그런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